대한민국 1% 이기자 수색대대 선발 훈련에 도전장을 내민 교육생들. 하지만 지난번 훈련은 몸풀기에 불과했으니 진정한 시련의 시작, 2주차 훈련의 막이 올랐다.
이게 몸풀기면 대단한데요.
시원한 호숫가에 어울리게 시원한 차림으로 훈련 삼매경에 빠진 교육생들. 그런데 바닥에 엎드려서 다리만 폈다 오므렸다? 이건 또 무슨 훈련?
적지에 침투할 때 이제 전투 수영이라고 가장 소리도 적게 나고 추진력이 가장 많이 나갈 수 있는 그 영법 중에 하나입니다.
본격적인 입수에 앞서 지상훈련부터 실시하니 말 그대로 땅 짚고 헤엄치기. 하지만 쉬워 보일지 몰라도 이거 이거 온몸이 부들부들 결코 만만치 않다.
여러분 물속에서 살려면 지금 여기 지상훈련할 때 절대 요령 펴지 마라.
수색대대원에게도 쉽지 않은 전투 수영.
알았지?
그런 만큼 대대장님도 직접 나서서 피 끓는 열혈 특강 중이시다.
지금 힘들지만 지금 힘든 것이 여러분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야. 알았어? 저희 작전 지역 내는 남한강이라는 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적지역에 들어가면 강이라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 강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전투 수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수색대대라 해서 1년 365일 산만 탄다는 편견은 금물. 지상과 수중을 오가는 수색대대원에게 전투 수영은 피할 수 없는 훈련이자 도전이다.
수색대는 못하는 것 없이 언제나 어느 상황에서든 임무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예 수색병 교육을 무사히 수료해서 대한민국 1%가 되고 싶습니다.
수중에서도 힘든 평형을 지상에서 훈련하려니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그렇지. 발 꺾고.
마음은 자유롭게 물속을 누비고 싶지만 생각만큼 움직여지지 않는 팔다리가 야속하기만 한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모아줘야 되는데 네가 그냥 힘드니까 아까 이렇게 한단 말이야.
대대장님까지 나서는 1대1 코치.
네 발이 이렇게 간다고.
힘겹지만 생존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넘어가야 할 고비다.
여기서 이렇게 서주란 말이야.
하면 할수록 어려운 평형.
이렇게.
더 쉽고 빠른 자유형도 있건만 굳이 평형을 고집하는 이유는?
일단
침투를 할 때 평형 발차기로 하면 물에서 소리가 적게 나기 때문에 자세나 이런 거는 상관없이 전진을 할 수 있으면 도화를 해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발장구 좀 친다고 전투 수영 다 배웠다 생각하면 큰 코 다친다. 물을 가르는 손동작 또한 평형의 중요 포인트. 말 그대로 손과 발이 각자 따로 놀다가도 필요할 때는 딱딱 호흡이 맞아야 하니 교육생들의 평형 체감 난이도는 급상승. 연습은 끝났다. 드디어 수중훈련. 모두들 긴장 많이 했지만 의외로 실전 타입인 교육생. 지상훈련에서 쩔쩔매던 모습은 잊고 노련함이 넘치는 마린보이로 재탄생이다.
어이구야, 요령 튀다 딱 걸렸다. 한치의 요령도 허용치 않는 전투 수영 훈련이기에 적발된 교육생 정신 재무장. 대대장님의 따끔한 불요령이 떨어진다.
지상교육이 똑바로 받지 않으면 물속에서 살 수 없다는 것을 체험시켜주기 위해서 좀 혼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대대 병력들도 처음에 309명이라는 병사가 수영을 하지 못했는데 저희들이 지난주까지 수영을 했는데 최종적으로 전부 다 100% 합격을 했습니다. 오늘 교육이 끝날 때쯤이면은 모든 병사들이 다 합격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시련은 있어도 포기란 없다. 단 하루 만에 익혀야 하는 전투 수영. 익숙지 않음에 이루 말할 수 없이 고생하지만 다소 부족한 모습 속에 묵묵히 노력하는 자세가 더없이 늠름하다.
점점 밑으로 가는데.
사회에서 자유형은 좀 할 수 있는데 평형은 새로 배우는 건데 자유형처럼 이렇게 막 치고 싶은데 여기는 딱 정해진 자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쓰는 근육도 있고 해서 많이 어렵습니다. 훈련 열심히 버텨가지고 수료를 꼭 하고 싶습니다. 부모님, 저 많이 건강해지고 정신력도 많이 강해졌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수중 도하 훈련이 한창인 교육생들 어떻게 하는지 살짝 들여다봤더니 아니, 행군에서나 볼 법한 군장에 반합을 껴안고 이동한다.
음식 나르는 건가요?
고무튜브가 전혀 부럽지 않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도하 부유물 3종 세트. 군장과 수통뿐만이 아니라 반합으로도 충분히 도하할 수 있다는 사실. 못 믿으시겠다는 분들을 위해 부유물 제작 훈련 심층 교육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거를 가지고 부유물을 만드는 걸 연습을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신속한 도하를 위해 반합 부유물을 제작하는 조교들의 핵심 요약 족집게 시범. 그런데 어제 진지하게 지켜보긴 하지만 왠지 다들 반신반의하는 눈치인데.
그 밖에 있을 때 저런 걸로 물에 뜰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 전혀 없습니다. 저런 걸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상황이 이제 좀 안 좋을 때 그때 이제 대비책으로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부대에서 배우지 못하는 이런 것들도 많이 배우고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고, 예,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수색대 걸 잘한 것 같습니다.
부유물 제작처럼 임기응변 대처는 언제 어떤 상황이 처할지 모르는 수색대대에게 기본 소양인 것이다. 이제는 교육생 모두 제법 물에 익숙해진 분위기, 하루 만에 수영을 배운다는 막연한 느낌에 부담과 공포를 느끼던 나약함은 눈 녹듯 사라지고 그 자리엔 지금 이 순간 훈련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직한 예비 수색대대원의 모습이 있을 뿐이다. 힘들었던 기억을 떨쳐버리듯 힘차게 물을 박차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만큼 훌륭하게 성장 할 수 있을 때까지 끊임없이 도전하여 끝내 전투 수영을 자기만의 것으로 만들고만 교육생의 얼굴엔 해내겠다는 자신감이 가득하다.
그 이면엔 쉽지 않은 과정이 있었다.
물이 좀 차가워서 좀 춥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움직이다 보면은 몸에 열도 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직접 이제 지상교육을 받고 물에 들어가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훨씬 더 수영 감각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자랑스러운 27사단 수색인이 되고 싶습니다.
드디어 만들어둔 부유물을 시험해볼 시간. 제작할 때부터 조금 미심쩍음을 숨길 수 없었던 부유물 3종 세트지만 겉보기로만 평가하면 섭섭하다. 고무 튜브 비암치는 강력한 부력에 손으로 잡고 발장구만 쳐줘도 쭉쭉 나가니 부유물 3종 세트 성능 인정되었습니다. 수색대대원의 손에서는 전투복도 부유물로 둔갑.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바지지만 물에 흠뻑 적신 다음 밑단을 꽁꽁 싸매고 수면에 한 번에 팡 쳐주면 훌륭한 부유물로 변신.
저거는 우리 해군에서 많이 봤던 거 아닌가요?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세탁은 잘 해야
여기서 포기하면은 사회에 나가서도 조금만 힘들어도 포기할 것 같아서 한번 끝까지 해보려고 나와 있습니다.
목이 다 쉬었어요.
멋있는 정예 수색병이 되겠습니다. 화이팅!
참여자의 절반 가까이 탈락하는 인고의 과정. 이기자 수색대대 선발 훈련. 누구나 쉽게 갈 수 없는 거칠고 험한 길을 스스로 선택해 극한의 고통과 시련을 거쳐 진정한 대한민국 최정예 1%로 거듭나는 새로운 수색대대원의 탄생을 기대해본다.